근데 요새 제가 이제 아침에 운전을 하다가 공익광고에서 그 천둥 소리처럼 들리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뭐 이런 공익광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그냥 소음이지만 우리 아이들한테는 천둥 소리처럼 들릴 수 있고, 그러니까 그게 발달장애인의 그 정보를 입력하는 차이가 있어요.
지나가다가.
그러다 보니까 발달장애인은 사실은 장애 영역 중에서 저는 제일 힘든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힘든 거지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부모의 마음으로. 부모는 포기하지 않잖아요, 자식을. 그러니까 저희도 포기하지 않고 아이들이 될 때까지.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그 믿음을 읽어요. 아, 이 교사가 나한테 얼마나 기대를 하는가. 내가 이 교사한테 얼마나 보여줄 수 있는가. 아, 이 교사는 나보다 고집이 세구나. <laughs> 그걸 알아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정통으로 특수교육을 전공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일반 아이들 가르치다가 처음에 이제 제가 장애, 무슨 이제 인연이 있어서 장애 아동을 가르치면서, 근데 그거를 어느 순간 정말 저 스스로 포기하고 있었나 봐요. 마음속에서. 아, 얘는 안 되는 애인가 보다. 근데 어느 날 얘가 써놓고선 제가 그거를 봐주길 바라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동안 그 포기했었던 마음에 얘가 조금씩 발전하는 걸 놓쳤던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얘가 해놓고 그 표정이 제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게, 나 할 수 있어 했잖아 라는 그 표정이 있었어요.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예요. 우리 채연이하고 선생님하고 읽고 있는 책 있지요? 네, 제목이 뭐지요? 여기 보세요. 읽고 있는 책 제목이 뭐지요? 제목이 뭐였죠? 강아지 똥이에요. 자, 선생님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김채연. 네, 선생님. 선생님하고 읽고 있는 책 제목이 뭐지요? 오, 완전 문장으로 잘했어요. 선생님하고 읽어볼 건데요. 우리 책 읽기 전에 책한테 들어간다고 알려줘야 되죠. 자, 그럼 들어갈게요. 해주자. 책아 들어갈게.
부모는 다 알아요. 얘가 말을 못해도. 아침에 세종을 간다고 해요. 세종을 가고 싶어 해요. 그게 뭘까요? 제가 막 맨날 시간마다 간식을 주는 건가? 아니었었거든요. 인정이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도 사랑받고 싶어 하더라고요. 인정받고 싶어 하고. 그래서 저희는 이런 사회서비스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회서비스 분야에서 저는 길을 만든다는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이라는 거는 누군가가 처음 발걸음을 내디뎌야 자국이 생기잖아요. 그 자국을 따라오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 길은 넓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같이 특수교육을 정통으로 전공하지 않은 사람도 이 길을 걸을 수 있다. 누구나 지치지 않고 그들과 함께 한다면 이 길은 걸을만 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고, 그로 인해서 사실은 제 제자들과 같은 아픔이 있는 친구들이 눈치 안 보고 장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장애는 핸디캡이지 낙인이 아니잖아요. 그 핸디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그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이들이 그러면 직접 이거를 심고 키우고 하는 건가요?
그럼요.
어,
그러니까 원예라는 게 사실은 심리치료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을 통해서 아이들이 거기에 대해서 기다림도 배워야 되고 관리도 배워야 되고 살살 힘의 강도도 조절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각자 이름을 다 지어주고 또 자기가 맡은 식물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식물은 물을 좋아하니까 매일 줘야 되고, 어떤 식물은 물은 안 좋아하지만 바람을 좋아하니까 창문을 열어줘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한 교육이 다 들어가는 거죠. 그 안에 그 아이가 책임을 지어주면은 자기는 그 책임에 대한 역할이 되게 좋은 거예요. 내가 여기서 이 시간에는 내가 대장이야 <laughs> 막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 발전을 하는 거예요. 저는 제가 최초라는 그 자부심이 있었는데 사실은 최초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만큼밖에 길을 만들지 못한 거에 대한 조금 나태함이 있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부터는 더 열심히 하고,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의 사회적 기업 하면 세종이 있다. 세종은 이런 사회 서비스를 가지고 장애인한테 돈벌이를 하는 게 아니라 장애인들도 선택해서 교육받을 수 있는 권리를 실천할 수 있게 하는 곳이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저희 이 동네에도 아파트에도 근처에도 뭐 피아노하고 태권도하고 미술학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장애인들은 그게 없어요. 저희가 차가 세 대인데 저희 차들은 다 노란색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차에는 표시가 없어요. 그 장애가 붙는 거에 대한 그 사람들의 편견 때문에 부모님들이 상처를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인식을 다 뗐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있어야지 저희가 보호를 받는데, 그걸 다 뗀 이유가 부모님이 아침에 아이를 태워주실 때 기쁜 마음으로 태워주시라고, 꺼리지 마시라고 그렇게 시작해서 지금 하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 장애인들이 복지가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냥 수혜적으로 시혜적으로 주면 너무 감사하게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지만 교육은 꾸준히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시혜적이고 수혜적으로 받는 서비스가 중단이 되거나 연결이 안 되면 사실은 이 아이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더 많은 공부와 더 많은 훈련이 필요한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계속적으로 교육을 하고 자기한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고 우리 아이들의 재능이 있을 거예요. 그 재능을 발견할 수 있는 저희 같은 사회적 기업이나 사회적 경제 조직이 많아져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기쁘게 선택을 할 수 있을까. 그럼 부모도 기쁜 마음으로 아이를 케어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저는 사회적 기업의 가장 큰 강점은 열정과 창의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없는 걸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고 힘든 걸 여럿이 힘을 합쳐서 나눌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사회적 경제가 활성화되어야지만 사실은 이런 음지에 있는 어쩌면 저희가 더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더 케어해야 되는 저희 사회 같은 동료들이 행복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회가 건강하면 당연히 국가가 건강해지는 거잖아요. 저는 제일 지금 생각하는 게 우리 아이의 행복, 아이의 행복은 가정에서 시작하고 부모님이 행복해야 되고 형제자매가 행복해지면 그 지역이 행복해진다고 생각해요. 누구나 노인이 되듯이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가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다른 게 아니라 좀 저런 친구도 있구나라는 인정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기구를 통해서 그 다음에 CS 교육이라고 해서 응대까지 다 교육을 진행해서 여기 교재가 있네요. 이건 제과제빵에 대한 교재인데 저희 선생님이 이렇게 분절해서 만드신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네네. 이게 포레스트라고 저희가 특허를 받은 거예요. 특허를 낸 거죠. 우리 아이들도 지금은 좀 거추장스러운 불편함이 있지만 나름의 그렇게 완벽하게 잘 뛰는 건 아니어도 자기의 기술과 기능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또 하나의 장점이 뭐냐면요, 정해진 거는 또 되게 잘해요. 기능만 습득하면. 그래서 아이들 중에 걔 중에 이제 노선을 바꾸거나 그러면 막 짜증내는 친구가 있어요. 저보다 더 길을 더 잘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해줘야 돼요. 아, 오늘은 누구를 태워야 돼서 <laughs> 이쪽으로 가야 돼 라고 얘기를 해주면 괜찮은데 늘 가던 길이 아닌 곳으로 가면 얘가 화를 내는 거예요. 라디오 주파수도 다른 데 틀으면 싫어해요. 그 시간엔 거기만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은 이상한 거 아니야, 너무 저기 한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걸 바꿔서 생각하면 되는 거죠. 정확한 규칙이 있는 친구들이니까 그리고 저희 아이들은 절대 해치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정말 순수하고 예쁜데 사실은 불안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불안하면은 사실은 깜깜할 때 낯선 곳을 가면 불안해 하듯이 불을 켜주면 해결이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친구가 약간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소리를 내거나 하고 있을 때 옆에서 너 누구니? 집이 어디니? 혼자 왔니? 라고 물어만 주셔도 사실은 아, 저 사람한테 내가 얘기를 하면 되나? 표현하면 되나? 하고 아이는 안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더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혹시 잘 모르겠지만 좀 이상한 친구가 있다. 당황하지 마시고 다가가시면 인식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부모님들이 해주신 인식표를 보고 확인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아이가 도로나 위험한 상황에 뛰어들지만 않게끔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폐라는 세상에서는 휴대폰 벨소리가 천둥소리처럼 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큰 소리를 질러도 먼저 안심시켜주세요.
도로의 소음이 전투기 소리처럼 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갑자기 흥분해도 먼저 기다려주세요. 돌발 행동을 보여도 먼저 이해해주세요. 자폐는 작은 소음도 큰 자극으로 느껴지는 세상입니다. 당신의 이해가 배려하는 세상이 됩니다. 공익광고협의회.